국민트리 59초 뉴스입니다. 네오위즈가 12일 스팀에서 퍼블리셔 할인을 시작했습니다. 네오위즈는 이번 퍼블리셔 할인을 통해 디제이맥스 리스펙트 V, 스컬, 플레비 퀘스트 더 크루세이즈, 메탈유닛, 탭소닉 볼드 등 자사 인기 게임 5종을 최대 65% 할인된 가격에 제공합니다. 4개년도 연속 별도 기준 영업손실 사유로 작년 관리 종목에 지정된 액션스퀘어가 12일 자사의 지난해 별도 기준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에 성공하며 관리 종목에서 해제됐다고 밝혔습니다. 액션스퀘어는 지난 11일 감사보고서 제출 공시를 통해 2020년 별도 기준 영업이익 12억 원을 기록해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넥슨이 15일부터 자사 신규 개발본부에서 특별 수시 채용을 실시합니다. 이번 채용에 참여하는 신규 프로젝트는 총 9종으로 신규 MMORPG, 프로젝트 SF2 HP 등 넥슨 핵심 개발 역량을 집중한 대형 프로젝트를 비롯해 다양한 장르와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신작이 포함됐습니다. 이상 국민트리 59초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